오늘도 이 말씀을 이렇게 매시정각에 적어도 한번 되뇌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 해보신 분은 알 거예요. 어, 분명히 그냥 살아가는 것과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이루마 집사님 같은 경우에도 고작 세 번입니까? 뭐 요거 이 말씀을 선택을 했는데 분명히 이 말씀을 선택하게 하신 하나님의 이유가 있고요. 어, 그리고 그걸 계속 되뇌이시면 우리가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내게 분명히 말씀 안에서 영향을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음, 엘리사 예언자가 죽을 병이 걸려 죽는 장면입니다. 여호아스, 여호아스 왕이 좋은 왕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리아나 주변 국가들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이유가 결국 엘리사 예언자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여호아스가 하나님으로부터 착한 왕, 좋은 왕이라고 하는 평가는 듣지 못했지만 엘리사가 죽을 병이 걸렸다는 얘기를 듣고 와서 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장래가 걱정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엘리사 예언자가 이스라엘에서 차지하는 위치가 크고 굳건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연결을 해주는 거였죠. 이제 그 엘리사가 하늘나라로 가기 직전의 모습인데 오늘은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까 신정호 장로님이 말씀하신 이십삼 절에 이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언약 때문입니다. 이, 여기서 이는이 뭐냐면요, 이스라엘이 이 주변 국가들과의 전쟁에서 제일 처음 하나님을 저버릴 때에는 패배하다가 다시 승리하는 것입니다. 또 이겨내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될까? 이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의 말씀 때문입니다. 왜 이 언약 때문이라고 하는 걸 강조를 하냐면 아까 제가 말씀했죠. 여호아스 왕도 아, 이스라엘이 지금 승리를 거두고 주변 국가들과의 전쟁이나 위협에서 버텨낼 수 있었던 것은 엘리사 때문이었는데, 아, 엘리사가 죽으면 어떻게 되지? 이스라엘이 끝나는 거 아닌가? 우리가 다 어려움을 겪는 거 아닌가? 어떻게 하지? 이 걱정이 당연히 됩니다. 아직까지는 엘리사 때문에 이긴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엘리사가 이제 죽을 병이 걸리고 엘리사가 곧 하늘나라로 올라갈 죽을 때가 되자 분명히 여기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굽어 살피셨다. 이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언약 때문이었다. 아멘. 엘리사 때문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죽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죽지 않습니다. 엘리사는 죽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예언자 엘리사는 죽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죽지 않으십니다. 여전히 이스라엘과 함께 계십니다. 그걸 분명히 여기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뼈에 다른 사람의 뼈가 닿았을 때에 그 사람이 살아났다. 이건 역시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한 사람을 통해서 오기도 하지만 그 사람이 죽는다 그래서 끝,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엘리사 때문이 아니고 엘리사가 그토록 따랐던 하나님의 말씀, 즉 언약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언약을 붙잡으면 거친 세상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엘리사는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살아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십칠 절에 보면 엘리사가 말하였다. 동쪽 창문을 여십시오. 왕이 창문을 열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쏘십시오. 그가 활을 쏘자 엘리사가 말하였다. 주님의 승리의 화살입니다. 시리아를 이길 승리의 화살입니다. 또 십팔 절에 땅을 치십시오 하니까 왕이 화살로 땅을 세 번 치거든요. 이 작은 행동들이죠. 창문을 열어라. 그래서 창문을 열었어요. 차, 활을 쏘라. 활을 또 쐈어요. 땅을 쳐라 하니까 땅을 또 쳤어요. 별것 아닌 작은 행동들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다 하나님 안에서 하는 행동들이 연결이 됩니다. 동쪽 창문을 열어서 활을 쏘는 것은 지금 이스라엘이 시리아로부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 시리아를 향해서 쏘는 하나님의 화살이며, 화살로 땅을 치라는 것은 화살로 땅을 한 번 칠 때마다 시리아와의 전쟁에서 한 번씩 이길 것이다. 그래서 세 번 쳤기 때문에 왜 세 번만 쳤느냐 이렇게 그렇게 엘리사가 얘기합니다. 땅을 한 번씩 칠 때마다 전쟁에서 한 번씩 승리하게 될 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창문 여는 거, 활을 쏘는 거, 땅을 치는 거 별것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이런 행동들은 나중에 굉장히 큰 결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이 시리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으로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큰, 큰 일은 우리가 하지 못하죠. 지금 당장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작은 일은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창문을 열라고 하면 창문은 열 수 있습니다. 활을 쏘라고 하면 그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화살로 땅, 땅을 세 번 치라고 하면 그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작은 행동들이 우리가 할 수 없는 시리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으로 연결이 됩니다. 새벽 기도하십시오 라고 할 때 새벽 기도하는 것은 작은 행동입니다. 그러나 이 작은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없는 큰 일로, 큰 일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잡아줄 수 있죠. 말을 한번 들어줄 수 있죠. 그의 욕구를 한번 찾아줄 수 있죠. 또 하나님께 매시정각 예수 기도를 드릴 수 있죠. 이 작은 행동들을 통해 하나님은 큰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이제 내가 큰 일을 네게 맡기겠다. 와서 하나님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하라. 이 말씀 그대로 이루어짐을 믿고 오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행동, 작은 일 잘 수행해서 우리는 감히 생각지도 못하는 큰 일까지 연결되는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엘리사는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의 엘리사가 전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본질적인 힘입니다. 이 말씀을 믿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말씀을 믿었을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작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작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기도를 드리라고 할 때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나를 따라오라고 할 때 우리가 앞장서서 달려나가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따라갈 수는 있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할 때 진실하게 주님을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할 수는 있습니다. 이 작은 일들이 전쟁의 승리라고 하는 큰 일들과도 연결이 됩니다. 주님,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이제 내가 큰 일을 맡기겠다. 이 말씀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원리인 줄 믿고 하나님 말씀을, 작은 말씀들을 믿어서 큰 일까지 연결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매시 정각 예수기도, 작은 일들을 합니다. 새벽기도, 작은 일들을 합니다. 주님, 이 일들이 모아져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일로 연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